안녕하세요. 고전명저북클럽 십사 주차 사전 강의입니다. 이제 우리 두 번 남았는데요. 어, 이번에는 헤로도토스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어, 이건 뭐 원자론의 기본 원리를 설명하는 편지인데, 음, 원자론만 얘기하면 좀 심심하니까 앞에 윤리학적 서한과 관련된 내용들도 좀 담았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쾌락주의자는 이기적일까? 우리 쾌락이라는 건 보통 이제 배타적이잖아요. 그래서 어, 나의 쾌락 이런 게 너무 분명하죠. 타인의 쾌락이 나의 쾌락이 되기는 쉽지 않죠. 사실 뭐 그런 의미에서 공리주의는 어떤 의미에서 쾌락주의인데 좋음을 쾌락이라고 보는 거니까. 근데 이제 어, 나의 쾌락이 아니라 우리의 쾌락이 된 거죠. 그래서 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우리가 이제 뭐 공리주의적 관점에서 보면 이기적일 이유는 없을 것 같습니다만, 여러분들의 생각, 쾌락주의자는 이기적이지 않을 수 있는가, 또는 반대로 쾌락주의자는 이기적인가, 이런 질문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봤으면 해서 하나 준비했고요. 두 번째, 우리는 이제 자연과학이라고 하면 어, 기술과 결합돼서, 과학기술이랑 결합돼서 우리에게 또 실생활에 여러 가지 측면에서 우리 문화와 어떤 문명을 이끄는 그런 이제 문명의 이기라는 표현을 쓰잖아요. 주로 이제 과학으로부터 나오는데, 그래서 이제 실용성을 주로 많이 생각하게 되는데, 자연과학이라는 게 자연을 탐구하는 학문이기도 한데, 그것이 우리의 삶에 실용적 이익 외에 어떤 혜택, 어떤 이로움을 주는다고 생각하는지, 자연 탐구를 통해서 우리가 얻는 실용적인 것 외에 어떤 이득과 이로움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그런 게 있다고 생각하는지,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 그걸 여러분들 중에 이제 어, 우리가 이제 한 이과 문과가 일종의 합반 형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로 어, 전공에 대한 이야기를 서로 나누면서 서로에 대한 어떤 전공을 선택한 계기, 뭐 그것을 갖고 있는 어떤 뭐 의미, 이런 것들을 서로 생각해 볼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좋은 얘기를 많이 나눠보시고, 세 번째, 이거는 이제 아까 사전 강의에서 좀 얘기한 겁니다만, 자연과학의 법칙이라는 게 어, 어떤 필연성을 목표로 하지요. 그래서 뭐 법칙이라는 것이 그렇죠. 뭐 예외가 생기면 법칙이 안 되는 게 기본적인 자연과학의 법칙의 어떤 어, 규정이니까. 근데 이제 이 자연과학의 범위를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어, 우리가 뭐 물리학이니 생물, 물리학이라는 게 있고, 그러니까 무생물을 표, 어, 포함한 기본적인 어떤 물리적 현상들을 다루는 물리학이라는 게 있고, 그거, 그 외에 이제 생물학이라는 게 있고, 그래서 식물, 생물, 동물학 뭐 이런 것들이 있고, 그다음에 의학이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정신과학이라는 게 있고, 그죠?
그리고 나서 뭐 또 이제 인문학이라는 것도 있는데, 근데 그걸 자연과학이라고 보지는 않죠, 보통 인문과학은. 근데 이제 그 경계선에 있는 것들이 있어요. 심리학이라든가 정신과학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의 영역에까지 우리가 과학이라는 이름을 붙인 게 된다면, 우선은 뭐 물리적인 세계의 현상과 인간의 어떤 자유의지 이런 것들은 자유의지, 자유선택의 의지, 어, 그런 것들은 뭐 중첩된 것 같아 보이지 않는데, 뭐 우리가 돌이 뭐 날아가는 데 대해서 우리가 뭐 어떤 책임을 묻거나 그렇지 않은데, 우리는 사람에게 어떤 행위에 대한 책임을 묻지 않아요. 그러지, 그러지 않을 수 있다라는 전제가 있기 때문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래서 상식적으로는 사람에게는 선택의 자유가 있고 그러지 않을 수 있다, 그럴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어, 사물, 생명이 없는 것들, 어, 또는 인간이 아닌 것들, 동물에게도 우리가 선택의 자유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죠, 잘. 동물은 본능에 따라 움직인다고 생각하니까. 점점 이제 경계선으로 가면 그 문제가 이제 경계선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어, 근데 이제 인간의 경우에도 신체의 경우에는 뭐 자유의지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잖아요. 예. 내, 나도 어, 떨어지고 싶지 않지만 절벽에서 떨어지잖아요, 내 몸은. 어, 그렇죠? 그런 거인데, 그래서 내 몸은 자연과학의 법칙에 영향을 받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 법칙에 의해서 규정되고 어, 법칙에 의해서 어떤 어, 인과적인 결과들이 나의 선택과 무관하게 이루어지는데, 그럼 정신의 문제도 그럴까? 이런 거 생각해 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정신과학이라는 게 있는데, 이를테면 우리가 뭐, 어, 범죄자들이 그렇게 된 데에는 가정 환경이 나빠서 어릴 때 아버지의 폭력 때문에 이거 트라우마가 돼서 그래서 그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는 어떤 동정을 갖는 경우들이 있는데, 사실 그것을 좀 더 강력한 형태로 추진하면 사람은 환경의 지배를 받는 자기 선택의 자유가 없는 그런 존재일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계 영역에서 생각하면서 우리가 자연과학의 법칙과 우리의 선택의 자유가 양립 가능하다고 생각하는지, 이건 이제 논란이 많이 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 좀 더 치열하게 토론하시라고 조별 단일화로 설정을 했고요. 늘 그렇듯이 여러분들끼리 또 나누고 싶은 좋은 질문들, 그리고 나한테 좀 물어보고 싶은 것들, 그런 것들 하나씩 마련해 보시고, 자, 우리 점점 학기가 끝나가는 방향으로 흐르고 있는데, 유종의 미, 좀 식상한 말이지만 그래서 끝까지 재밌게 토론이 진행되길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